지난 영상에 이어서 블레이크의 세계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레이크가 살던 시대의 런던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1790년대부터 1820년대까지 대략 30년 정도의 시간입니다. 이 시기 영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산업혁명의 선두에 있었고 과학이 발전하고 있었고 대영 제국에 해가 지지 않는다는 말이 나오던 때였죠. 예술계는 어땠을까요? 왕립미술원이 있었습니다. 조슈아 레이놀즈 경이 초대 원장이었고 토마스 게인즈버러가 초상화를 그렸고 조지프 터너가 풍경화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품위 있고 우아하고 기술적으로 완벽한 그림들이 인정받았습니다. 문학계도 화려했습니다. 윌리엄 워즈워드, 사무엘 테일러 콜리지, 로버트 사우디. 이들은 낭만주의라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자연을 노래하고 감정을 표현하고 상상력을 중시했죠. 그런데 이 화려한 시대의 한편에 블레이크가 있었습니다. 그는 전시회에 작품을 내지 못했습니다. 아니, 한두 번 냈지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그의 책은 팔리지 않았습니다. 순수와 경험의 노래는 평생 30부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직접 만든 판화 작품들은 대부분 팔리지 않아 작업실에 쌓여만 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먼저 블레이크의 작업 방식 자체가 시대와 맞지 않았습니다. 당시 미술시장은 유화를 원했습니다. 큰 캔버스에 그린 그림, 벽에 걸어놓으면 멋있어 보이는 그림, 귀족들이 자기 저택에 걸어놓을 수 있는 그림 말입니다. 블레이크는 작은 판화를 만들었습니다. 손으로 직접 채색한 하나하나 다른 그림들. 이건 대량 생산도 안 되고 부자들 저택에 걸기엔 너무 작았습니다. 게다가 내용도 이상했습니다. 알몸의 인물들이 불길 속에서 날아다니고 뱀이 나무를 감고 천사와 악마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문학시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시는 운율이 맞아야 했고 형식이 있어야 했고 무엇보다 이해하기 쉬워야 했습니다. 독자들은 아름다운 자연 풍경, 사랑 이야기, 도덕적 교훈을 원했습니다. 블레이크의 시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우리즌, 로스, 알비온 같은 이상한 이름들이 나오고 문장은 길게 이어지고 이야기는 선형적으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교훈을 주는 대신 질문을 던졌습니다. 독자를 편안하게 해주는 대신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블레이크의 사상이 위험했던 겁니다. 1790년대는 프랑스 혁명의 시대였습니다. 1789년 파리에서 바스티유 감옥이 습격당했고 왕정이 무너졌습니다.
처음에 영국의 지식인들 중 일부는 이걸 환영했습니다. 자유, 평등, 박애. 새로운 시대가 오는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블레이크도 초기엔 혁명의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는 프랑스 혁명이라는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출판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곧 상황이 바뀌었거든요. 공포정치가 시작되고 단두대가 세워지고 수많은 사람이 처형됐습니다. 영국 정부는 혁명의 여파가 자국으로 번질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급진적 사상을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레이크는 조심해야 했습니다. 그는 혁명을 지지하는 글을 노골적으로 쓰진 않았지만 그의 작품 전체가 기존 질서에 대한 의문이었습니다. 왕, 귀족, 교회, 법. 이 모든 권위에 대해 블레이크는 회의적이었습니다. 특히 교회에 대한 그의 태도는 당시로선 충격적이었습니다. 블레이크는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성경을 평생 읽었고 예수를 존경했습니다. 하지만 제도화된 종교, 조직화된 교회는 거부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교회를 감옥으로 본다. 교회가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라 가두고 있다는 거죠. 도덕률로, 죄의식으로, 두려움으로. 천국과 지옥의 결혼에서는 더 나아갑니다. 천국이 선하고 지옥이 악하다는 이분법을 거부합니다. 오히려 천국은 수동적이고 억압적이며 지옥은 능동적이고 창조적이라고 말합니다. 천국의 목소리는 복종을 말하지만 지옥의 목소리는 에너지를 말한다고 쓰죠. 이건 당시 사람들에게는 신성모독처럼 들렸을 겁니다. 실제로 블레이크는 한번 재판을 받았습니다. 1803년 그의 정원에 들어온 군인을 내쫓았는데 그 군인이 블레이크를 고발한 겁니다. 블레이크가 왕을 모욕했다고. 다행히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이 사건은 블레이크를 더욱 조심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당시 사람들은 블레이크를 어떻게 봤을까요? 대부분은 그를 몰랐습니다. 그냥 무명의 판화공이었습니다. 그를 아는 소수의 사람들 중 일부는 그를 미친 사람으로 봤습니다. 천사를 봤다고 하고 죽은 사람과 대화한다고 하고 이상한 환영을 그린다고 하니까요. 한 비평가는 이렇게 썼습니다. 블레이크는 불행하게도 광기와 허영심의 희생자다. 또 다른 사람은 그의 작품은 이해할 수 없는 헛소리라고 했습니다. 1809년 블레이크는 생애 단 한 번의 개인전을 엽니다. 자기 집 2층 방에서요. 16점의 작품을 걸어놓고 입장료를 받고 카탈로그도 직접 썼습니다. 그 카탈로그에서 블레이크는 자기 작품을 열정적으로 설명합니다. 자기가 본 환영들, 자기가 만난 영적 존재들, 자기가 믿는 예술의 원리들. 하지만 거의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온 사람 중 하나가 신랄한 비평을 썼습니다.
블레이크 씨는 안타깝게도 정신이 온전하지 못하다. 그의 작품들은 혼란스럽고 무의미하다. 블레이크는 상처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 작업했습니다. 팔리지 않아도 인정받지 못해도. 왜 동시대 사람들은 블레이크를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하나는 시대적 맥락입니다. 블레이크가 살던 시대는 계몽주의의 전성기였습니다. 계몽주의는 이성을 신뢰했습니다. 미신을 버리고 과학을 받아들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하자는 거였죠. 이건 분명 진보였습니다. 수백 년간 지속된 종교적 광신, 미신, 무지에서 벗어나는 과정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블레이크는 이 이성 중심주의가 다른 문제를 만든다고 봤습니다. 상상력이 억압되고 직관이 무시되고 신비가 사라지는 것. 그는 계몽주의를 거부한 게 아니라 계몽주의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본 겁니다. 문제는 당시 사람들이 이분법적으로 생각했다는 점입니다. 이성 아니면 광기, 과학 아니면 미신, 문명 아니면 야만. 블레이크처럼 둘 사이에 어딘가 혹은 둘을 넘어선 곳을 말하는 사람은 어디에도 속하지 못했습니다. 산업혁명도 영향을 줬습니다. 블레이크가 살던 런던에는 공장이 세워지고 기계가 돌아가고 굴뚝에서 연기가 나왔습니다. 효율, 생산성, 이윤. 이런 것들이 중요해졌습니다. 블레이크는 이걸 어두운 사탄의 공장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기계 자체를 반대한 게 아닙니다. 기계가 인간을 대신하는 것, 사람이 기계의 부품처럼 취급되는 것을 반대한 겁니다. 그는 한시에서 이렇게 씁니다. 런던 거리를 걷다가 모든 얼굴에서 약함의 표시, 슬픔의 표시를 본다. 산업화된 도시에서 사람들은 활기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걸 진보의 필연적 대가로 받아들였습니다. 블레이크만 다르게 봤습니다. 워즈워드나 콜리지 같은 낭만주의 시인들도 산업화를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블레이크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낭만주의자들은 자연으로 도망갔습니다. 호수 지역으로 가서 산과 숲과 계곡을 노래했습니다. 도시를 떠나 전원에서 위안을 찾았죠. 블레이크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생 런던에 살았습니다. 도시의 한복판에 머물면서 그 안에서 환영을 받습니다. 그에게는 자연과 도시, 시골과 문명이라는 이분법이 없었습니다. 런던 거리에서도 천사를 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것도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상하게 보였을 겁니다. 도시를 비판하면서도 떠나지 않고 과거를 그리워하면서도 미래를 꿈꾸고, 그리고 또 하나, 블레이크의 정치적 입장도 애매했습니다. 그는 혁명을 지지했지만 급진주의자들과는 거리를 뒀습니다. 왕과 귀족을 비판했지만 무정부주의자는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거부했지만 무신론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디에도 속하지 않았습니다. 보수주의자들은 그를 위험한 급진주의자로 봤고, 급진주의자들은 그를 비현실적인 몽상가로 봤습니다. 과학자들은 그를 미신적이라고 했고, 종교인들은 그를 신성모독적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블레이크는 범주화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사상은 하나의 주의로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체계를 만들었지만 그 체계조차 고정되지 않았습니다. 계속 변했고 확장됐고 모순됐습니다. 이게 블레이크의 약점이었을까요? 아니면 강점이었을까요? 당시로서는 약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명확한 입장을 원했습니다. 찬성 아니면 반대, 진보 아니면 보수, 과학 아니면 종교. 블레이크처럼 둘 다이면서 둘 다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신뢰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외로웠습니다. 물론 친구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닙니다. 존 플렉스먼이라는 조각가, 토마스 버츠라는 후원자, 헨리 크랩 로빈슨이라는 문필가. 이들은 블레이크를 이해하려 했고 그의 작품을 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조차 블레이크를 완전히 이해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로빈슨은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블레이크와 대화하는 건 흥미롭지만 때로는 당혹스럽다. 그는 자기만의 세계에 산다. 맞습니다. 블레이크는 자기만의 세계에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가 현실을 도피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을 더 깊이 보려는 시도였습니다. 표면 아래를 보이는 것 너머를 보려는. 그가 본 환영들은 정말 환각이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방식의 지각이었을까요? 블레이크 자신은 자기가 미치지 않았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상력은 영원한 세계로 가는 문이다. 나는 그 문을 통과한다. 당시 의학적 기준으로 보면 블레이크는 아마 정신질환 진단을 받았을 겁니다. 환각, 환청, 과대망상. 하지만 블레이크는 고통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통제할 수 없다고 느끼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걸 통해 작품을 만들었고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질병일까요? 재능일까요? 중요한 건 블레이크가 자기 경험을 예술로 변환시켰다는 점입니다. 사적인 환영을 보편적인 언어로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블레이크는 생전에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가 죽을 때 1827년 8월 12일 부고기사조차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가난하게 죽었습니다. 공동묘지에 묻혔고 묘비도 없었습니다. 그가 실패한 걸까요? 세상의 기준으로는 실패했습니다. 돈을 벌지 못했고 명성을 얻지 못했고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블레이크 자신의 기준으로는 어땠을까요? 그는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본 것을 그렸고 느낀 것을 썼습니다. 누구의 명령도 시장의 요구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기 직전까지 작업했습니다. 병상에서도 그림을 그렸습니다. 마지막 날 그는 아내 캐서린에게 노래를 불러주었다고 합니다. 천국에 대한 노래를요. 블레이크는 자기가 죽어도 자기 작품이 언젠가 이해받을 거라고 믿었을까요? 아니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을까요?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영원은 한 시간 안에 있고 무한은 한 알의 모래 속에 있다. 순간순간이 영원이라면 인정받는 것도 성공하는 것도 어쩌면 중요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것. 블레이크가 시대를 너무 앞서간 걸까요? 아니면 시대가 블레이크를 따라잡지 못한 걸까요? 천재와 광인의 경계는 어디일까요? 위험한 사상과 새로운 사상의 차이는 뭘까요? 그리고 왜 어떤 시대는 상상력을 두려워할까요? 블레이크는 답하지 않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질문이었으니까요. 블레이크가 죽고 30년쯤 지났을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1863년 알렉산더 길크리스트라는 사람이 블레이크의 전기를 출판합니다. 윌리엄 블레이크의 생애. 길크리스트는 블레이크를 직접 만난 적이 없습니다. 블레이크가 죽은 지 한참 뒤에 태어났으니까요. 하지만 그는 블레이크를 알았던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증언을 모았습니다. 이 책이 나오자 사람들이 블레이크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특히 예술가들이요. 단테 가브리엘 로세티, 윌리엄 모리스 같은 라파엘 전파 화가들이 블레이크의 작품을 재발견합니다. 그들은 블레이크에게서 뭔가를 봤습니다. 산업화된 세계에 대한 저항, 기계화된 예술에 대한 거부, 장인정신의 회복. 블레이크가 손으로 직접 만든 책들, 하나하나 다른 판화들. 이게 19세기 후반 예술가들에게는 하나의 대안처럼 보였던 겁니다. 20세기에 들어서면서 블레이크는 더욱 주목받습니다. 1차 세계대전 이후 사람들은 이성과 진보에 대한 믿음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문명화되었다는 유럽에서 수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과학과 기술은 더 효율적인 살상 무기를 만드는 데 쓰였습니다. 이성의 시대가 가져온 게 이거였나 하는 회의가 퍼졌습니다. 그때 블레이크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이성만으로는 부족하다. 측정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 우리진의 세계는 죽음의 세계다. 초현실주의 화가들이 블레이크를 재발견했습니다. 앙드레 브르통은 블레이크를 초현실주의의 선구자라고 불렀습니다. 무의식의 세계, 꿈의 세계, 환영의 세계. 블레이크가 평생 그렸던 것들이었죠. 1960년대에는 히피 문화가 블레이크를 받아들입니다. 지각의 문이라는 블레이크의 구절은 올더스 헉슬리의 책 제목이 되고 나중에는 더 도어즈라는 록 밴드의 이름이 됩니다.
앨런 긴즈버그 같은 비트 세대 시인들도 블레이크를 인용합니다. 왜 블레이크는 계속 불려나왔을까요? 아마도 블레이크가 던진 질문들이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아니, 오히려 더 절실해졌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21세기 블레이크의 사상은 섬뜩할 정도로 현대적입니다. 우리진을 기억하십니까? 모든 것을 측정하고 숫자로 만들고 규칙으로 묶는 존재. 컴퍼스를 들고 세계를 재는 늙은 남자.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를 한번 봅시다. 알고리즘이 우리 삶을 지배합니다. 무엇을 볼지, 무엇을 들을지, 누구를 만날지, 심지어 무엇을 느낄지까지 알고리즘이 결정합니다. 인공지능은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압니다. 우리가 다음에 무엇을 원할지 예측하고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지 계산합니다. 블레이크가 그린 우리진은 컴퍼스를 들고 있었습니다. 18세기의 측정 도구였죠. 만약 블레이크가 지금 살아있다면 우리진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노트북을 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수많은 모니터 앞에 앉아서 데이터를 들여다보고 있을지도. 모든 것이 수치화됩니다. 좋아요, 숫자, 조회수, 평점, 클릭률, 참여도. 사람의 가치도 숫자로 환산됩니다. 신용점수, 업무 평가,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 측정할 수 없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취급됩니다. 효율이 최고의 가치가 됩니다. 빠르게, 정확하게, 낭비 없이 모든 과정이 최적화되어야 합니다. 시간도, 노동도, 심지어 인간관계도. 비효율적인 것은 제거되어야 할 오류입니다. 프로그래밍 코드처럼 명확한 조건과 결과, 예외는 없습니다. 애매함도 없습니다. 모호함도 없습니다. 블레이크가 이걸 본다면 뭐라고 했을까요? 우리진이 이겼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우리가 이걸 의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블레이크 시대 사람들은 적어도 자기들이 이성을 선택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계몽주의, 과학, 합리성. 이게 우리의 선택이다 라고 말할 수 있었죠. 지금은 선택처럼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알고리즘이 추천하는 걸 보는 게 당연하고, 모든 걸 데이터로 관리하는 게 당연하고, 효율을 추구하는 게 당연합니다. 다른 방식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블레이크는 이걸 단일 비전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의 방식으로만 세상을 보는 것. 그리고 그게 유일한 방식이라고 믿는 것. 그럼 로스는 어디 있을까요? 상상력은, 창조의 불꽃은? 언뜻 보면 지금 세상에 창조성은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콘텐츠가 매일 생산되고 예술가들이 작품을 만들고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알고리즘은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서 작동합니다. 이전에 인기 있었던 것을 찾아내고 패턴을 파악하고 비슷한 것을 더 만들어냅니다. 인공지능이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만들고 글을 씁니다. 하지만 그건 기존에 있던 것들의 조합입니다. 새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예측 가능한 범위 안의 것입니다. 진짜 창조는 예측 불가능합니다. 논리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데이터에 없던 것, 규칙에 맞지 않는 것, 측정할 수 없는 것. 로스의 불은 그런 것입니다. 블레이크는 이렇게 썼습니다. 에너지는 영원한 기쁨이다. 에너지, 움직임, 변화. 이건 알고리즘과 반대입니다. 알고리즘은 안정을 추구합니다. 예측 가능성, 재현 가능성, 통제 가능성. 에너지는 불안정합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고 통제할 수 없고 위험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은 에너지를 억제하려 합니다. 표준화하고 규격화하고 관리 가능한 형태로 만듭니다. 로스의 불을 끄고 우리진의 질서를 세우는 거죠. 하지만 블레이크는 경고했습니다. 에너지를 억압하면 폭발한다고. 천국과 지옥의 결혼에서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억압된 에너지는 분노가 된다. 현대 사회를 봅시다. 겉으로는 질서 정연해 보입니다. 모든 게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곳곳에서 분노가 터져나옵니다. 설명할 수 없는 폭력, 이유 없는 파괴, 갑작스러운 붕괴. 이게 억압된 에너지일까요? 시스템의 틈새에서 새어나오는 로스의 불일까요? 블레이크에게 상상력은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장 현실적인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상상력이 없으면 변화도 없으니까요. 지금 없는 것을 상상할 수 없다면 지금과 다른 세계를 만들 수도 없습니다. 우리진의 세계는 영원히 지금과 같을 겁니다. 더 효율적으로, 더 정확하게, 더 빠르게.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같은 구조, 같은 원리, 같은 세계. 로스의 세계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혼란스럽고 위험하고 불안정합니다. 하지만 살아있습니다. 새로운 것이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21세기에 우리는 블레이크의 질문 앞에 다시 서 있습니다. 완벽한 예측 가능성을 원합니까? 아니면 창조적 불확실성을 원합니까? 안전한 질서를 원합니까? 아니면 위험한 자유를 원합니까? 블레이크는 이 질문에 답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작품 전체가 하나의 암시입니다. 균형이 필요하다는 것. 우리진과 로스 둘 다 필요하다는 것. 하지만 어느 한쪽이 완전히 지배하면 안 된다는 것. 지금 세계는 균형을 잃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진 쪽으로 너무 기울어졌습니다. 그래서 블레이크가 다시 불려나오는 겁니다. 로스를 상기시키기 위해서. 하지만 블레이크의 영향은 비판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는 새로이 보는 방식을 제시했습니다.
예술가들은 블레이크에게서 자유를 배웠습니다. 장르의 경계를 넘고 형식의 틀을 깨고 자기만의 신화를 만드는 자유. 철학자들은 블레이크에게서 통합을 배웠습니다. 이성과 감성의 통합, 몸과 정신의 통합, 물질과 영혼의 통합. 심리학자들은 블레이크에게서 무의식을 배웠습니다. 칼 융은 블레이크의 작품을 연구하며 원형 이론을 발전시켰습니다. 우리즌, 로스 같은 인물들이 인간 정신의 근본적 패턴을 보여준다고 봤죠. 그리고 동양 사상과의 대화도 시작되었습니다. 블레이크의 대립하는 것들의 통합은 음양 사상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즌과 로스는 마치 음과 양처럼 서로 대립하면서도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만으로는 완전하지 않고 둘이 함께 있어야 세계가 작동합니다. 블레이크의 지각의 정화는 불교의 깨달음과 연결됩니다. 번뇌로 탁해진 마음을 정화하면 세계의 본래 모습이 보인다는 것. 블레이크가 말한 지각의 문이 깨끗해지면 모든 것이 무한하게 보인다는 구절은 선종의 돈오와 비슷합니다. 블레이크의 상상력은 도가 사상의 화와 통합니다. 빈 것에서 모든 것이 나온다는 것. 물론 블레이크가 동양 사상을 직접 공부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인간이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에는 어떤 보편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블레이크는 지금도 읽힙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사는가? 블레이크는 이렇게 대답했을 겁니다. 세계는 우리 밖에도 있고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를 보지만 동시에 세계를 만듭니다. 지각은 수동적 행위가 아니라 능동적 창조입니다. 이게 블레이크가 평생 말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죽은 지 거의 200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 세상은 엄청나게 변했습니다. 블레이크가 상상도 못했을 기술들이 생겼고 블레이크가 두려워했던 것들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블레이크의 목소리는 여전히 들립니다. 오히려 지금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나는 체계를 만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체계의 노예가 될 것이다. 지각의 문이 깨끗해지면 모든 것이 무한하게 보일 것이다. 에너지는 영원한 기쁨이다. 이 말들은 18세기에도 급진적이었지만 21세기에는 더욱 급진적입니다. 블레이크는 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완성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변했고 계속 확장됐고 계속 질문했습니다. 어쩌면 그게 블레이크의 가장 큰 유산일지도 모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